16세기 종교개혁자 조한 칼빈은 그가 한창 젊을 때 20대에 제네바에서 목회를 했는데요. 부임한 지 겨우 20개월 만에 교회와 또 제네바 시로부터 시 당국으로부터 추방을 당했습니다. 성경에 근거한 그의 철저한 개혁을 싫어하고 못마땅하게 생각했던 사람들이 그를 쫓아냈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가 떠난 후 제네바 도시는 오히려 큰 혼란에 빠졌고 로마 카톨릭 교회의 영향력 아래로 다시 되돌아갈 그런 위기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사람들은 칼빈에게 SOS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우리에게 하나님 말씀을 전해 주십시오. 그렇게 간곡히 부탁했습니다. 제네바에서 쫓겨난 후 스트라스부르라는 도시에서 아주 평화로운 목회를 하고 있던 칼빈이 그 소식을 듣고 다시 제네바로 돌아갔을까요? 우리 같으면 절대로 안 갈 것 같은데요. <laughs> 날 쫓아내더니 아주 쌤통이다, 속으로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사실 칼빈도 다시 가고 싶은 마음이 정말 눈곱만큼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위기 상황에서 자신의 도움을 요청하는 그들의 그 구조 요청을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알고 칼빈은 겸손히 순종했습니다. 그리고는 그가 약 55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날 때까지 제네바에서 24년 동안 두 번째 사역을 아주 신실하게 잘 감당했습니다. 제네바에서 쫓겨나기 전에 칼빈은 매주일 예배 시간에 사도행전 강해 설교를 하고 있었는데요. 3년 뒤 제네바로 다시 돌아온 첫 주일 예배에서 그는 자신이 떠나기 전에 마지막으로 설교했던 사도행전의 그 본문을 그대로 이어 설교했다고 합니다. 3년 만에 우여곡절 끝에 다시 돌아왔으면 하고 싶은 말이 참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그러나 칼빈은 자기 자신에 관한 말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을 있는 그대로 신실하게 전하기를 원했던 것이죠. 칼빈에 관한 이 일화를 서론격으로 이렇게 소개해드리는 이유는 오늘 우리가 2025년 첫 주일 신년 감사 예배를 드리지만 또 올해 우리 교회 표어에 맞춰서 예수님을 따르며 섬기는 교회라고 설교 제목을 붙이기는 했지만 막상 설교 본문은 작년 마지막 주일, 지난 주일에 살펴보았던 본문에 바로 이어지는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방금 전에 본문 말씀을 함께 쭉 읽으시면서 속으로 좀 의아하게 생각하신 성도님들 혹시 계실는지 모르겠습니다. 이상하다. 오늘 본문은 폭풍우를 잠잠케 하신 예수님에 관한 내용인데 예수님을 따르며 섬기는 교회하고 도대체 이 본문이 무슨 상관이 있는가? 주제 성구인 마가복음 10장 45절 말씀으로 설교해야 하는 것 아닌가? 그런 생각을 속으로 하셨던 분 혹시 계십니까?
<laughs> 예, 솔직히 저도 주제 성구로 말씀을 전하는 게 더 낫지 않을까 하고 지난 한 주간 고민을 참 많이 했었는데요. 그러던 중 제가 비록 칼빈은 아니지만 칼빈의 발 뒤꿈치도 감히 따라가지 못하지만 그러나 마가복음 전체적인 그 흐름에 맞춰 계속 쭉 이어서 말씀을 전하는 게 더 낫겠다라는 생각에 지난 주일에 이어 마가복음 4장의 제일 마지막 부분을 오늘 설교 본문으로 정했습니다. 다만 설교 제목은 예수님을 따르며 섬기는 교회라는 올해 우리 교회 표어로 정했는데요. 비록 그 둘 사이에 오늘 본문과 이 설교 제목 사이에 직접적인 연관성은 별로 그렇게 많지 않을지라도 오늘 우리를 향한 또 올 한 해 우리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분명한 메시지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도 우리에게 분명히 주어질 것이라 믿습니다. 오늘 본문은 35절 그날 저물 때에 예수님께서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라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 장면으로 시작합니다. 그날 저물 때라는 것은 4장 1절부터 시작되었던 예수님의 비유 수업이 이제 드디어 다 끝났다는 것을 암시하는 말씀이죠. 바닷가에서 배에 올라타신 예수님은 모여든 수많은 사람들에게 여러 가지 비유로 가르치셨고 또 혼자 계실 때에는 제자들에게 그 비유의 의미를 따로 설명해 주셨습니다. 하루 종일 얼마나 피곤하셨을까요? 식사할 겨를이나 제대로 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그날 사역을 모두 마치신 예수님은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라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들은 제자들은 저편 어디로 가나요? 뭐 하러 가나요? 꼭 가야 하나요? 이제 어두워지는데 내일 가면 안 되나요? 그런 식으로 예수님의 말씀에 토를 달지 않고 무리를 떠나 예수님을 배에 계신 그대로 모시고 갔습니다. 그리고 그때는 예수님을 모신 그 배 하나만 갔던 것이 아니라 다른 배들도 함께 있었다고 마가는 기록합니다. 이게 얼마나 아름다운 모습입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은 기본적으로 이와 같은 모습이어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비록 내 생각과 좀 다를 수도 있지만 지금 당장 배를 타고 왜 저편으로 건너가야 하는지 나로서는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을 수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으니 저는 그대로 따르겠습니다. 겸손히 순종하겠습니다. 예수님이 가시는 곳에 저도 함께 가고 주님께서 계신 곳에 저도 함께 있겠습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의 가장 기본적인 도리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예수님을 따르고 예수님과 동행하는 그 길이 항상 편하고 순탄한 길, 아름답고 향기로운 꽃길만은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배우게 됩니다. 제자들이 예수님 말씀에 순종해서 예수님을 모시고 저편으로 함께 건너갈 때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37절, 큰 광풍이 일어나며 물결이 배에 부딪혀 들어와 배에 가득하게 되었습니다. 이 한 구절만으로도 우리는 오늘날 수많은 사람들을 미혹하고 있는 소위 번영신학, 즉 부와 건강의 복음, 건강과 부의 복음이라는 것이 얼마나 거짓된 복음인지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그들은 우리가 예수님을 잘 믿으면, 예수님 말씀에 순종 잘하면 이 땅에서 늘 건강하게 살고 큰 부자가 되고 모든 일에 승승장구 성공하게 될 것이라고 가르칩니다. 그런 복과 성공을, 번영을 누리지 못하면 오히려 여러 가지 힘든 고난과 어려운 일을 당하는 것은 쓰라린 실패를 맛보고 심히 궁핍하게 되고 큰 질병에 걸리고 또 자식들이 속썩이고 그런 일들 당하는 것은 신앙생활 똑바로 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그들은 말합니다. 그러나 정말로 그렇습니까? 지금 예수님이 타고 계신 배, 제자들이 함께 타고 있는 그 배에 큰 광풍과 물결이 무섭게 몰아치고 있는 것이 과연 제자들의 불순종 때문입니까? 당연히 그렇지 않죠. 오히려 예수님 말씀에 잘 순종했기 때문에, 예수님을 제대로 잘 따랐기 때문에, 예수님을 가장 가까이에 모시고 있기 때문에 우리 성도들이 이 땅에서 고난을 당하는 경우가 훨씬 훨씬 더 많습니다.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을 알라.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고 예수님은 요한복음 15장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할 수도 있다, 당할지도 모른다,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시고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한다, 환난 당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다 라고 예수님은 요한복음 16장에서 단정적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모시고 가는 배가 큰 광풍에 이리저리 흔들리고 물결이 배에 부딪혀 들어와 배에 가득하게 되는 것은 전혀 이상하거나 놀라운 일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너무나도 당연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런 환난의 상황에서 제자들은 예수님을 믿고 담대해야 했습니다. 담대하라 말씀하신 것처럼 담대해야 했습니다. 베드로전서 4장 말씀처럼 또는 야고보서 1장 말씀처럼 그들은 그와 같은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오히려 자기들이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여기며 즐거워해야 했습니다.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할 때에 온전히 기쁘게 여겨야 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그들은 그렇지 못하고 오히려 무서워했죠. 두려워했습니다. 완전히 패닉 상태에 빠졌습니다. 제자들이 그렇게 무서워하고 겁을 먹었던 또 다른 이유는 아마도 예수님이 주무시고 계셨기 때문일 것입니다. 예수님이 분명 배 안에 그들과 함께 계셨지만 그러나 38절 말씀처럼 배 고물에서, 배 뒷부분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고 계셨기 때문에 그들에게는 예수님이 자기들과 함께 하신다는 사실이 별로 도움이 안 되고 또 아무런 위로도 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실질적으로는 안 계신 것이나 마찬가지로 여겨졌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을 깨우며 말합니다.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는 제자들이 이때 예수님을 깨우면서 주여 구원하소서, 우리가 죽겠나이다. 주여 주여 우리가 죽겠나이다. 그렇게 말한 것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만 마가복음에는 마치 예수님이 자기들을 돌보지 않으신다는 듯이 원망과 책망조로 제자들이 예수님을 깨우며 말하는 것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다 죽게 생겼는데 예수님 아무리 피곤하셔도 이제는 좀 일어나셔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를 돌봐주셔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런 위급한 상황에서 어떻게 계속 주무실 수가 있는 것입니까? 정말 너무하십니다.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던 것입니다. 사실 그들은 바람이 막 불기 시작하자마자 예수님을 즉시 흔들어 깨운 것은 아니었습니다. 파도가 평소보다 조금 높아졌지만 그래도 명색이 갈릴리 어부 출신들인데 이 정도는 우리끼리 충분히 해결할 수 있다. 처음에는 분명히 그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더군다나 그들은 예수님이 지금 얼마나 피곤하신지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가능하면 예수님을 깨우지 않으려고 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아무리 애를 써봐도 자기들 힘으로는 도저히 안 되는 것이에요.
집채만한 큰 광풍 앞에서, 파도 앞에서 그들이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배를 가득 채운 그 물결, 무섭게 몰아치는 물결은 그들을 당장이라도 집어삼키고 그들을 물속으로 빠뜨릴 것만 같았습니다. 저는 이런 상황에서 예수님이 계속 주무시고 계셨다는 사실이 솔직히 더 <laughs> 놀랍게 여겨집니다. 어떻게 이 상황에서 계속 주무실 수가 있었을까요? 예수님의 깊은 잠은 예수님이 우리와 똑같은 인성을 가지신 분이라는 사실을, 즉 피곤하면 반드시 잠을 자야만 하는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일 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하나님을 얼마나 깊이 신뢰하고 계시는가도 우리에게 잘 보여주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찍이 요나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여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타지 않았습니까? 그때 그 배가 큰 풍랑을 만났을 때 그의 영적인 무관심과 무감각을 잘 보여주는 일종의 사망의 잠을 잤었지만, 그러다가 선장에게 책망을 받고 일어나라고 책망을 받고 잠에서 깨어났지만, 그러나 예수님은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는 자로서, 하나님을 굳게 믿고 신뢰하는 자로서 폭풍 속에서도 아주 평안하게 잠을 주무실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 예수님을 보며 제자들도 하나님을 더욱 신뢰하고 평안을 유지했어야 했는데, 예수님이 자기들을 마치 전혀 돌봐주지 않는다는 듯이, 예수님이 자기들에게 완전히 무관심하다는 듯이 그들은 책망조로 예수님을 깨웠던 것이에요. 예수님을 깨우면서 그들은 예수님께 무엇을 기대했을까요? 예수님 일어나시면 뭐 어떻게 하기를 기대했겠습니까? 일찍이 요나를 깨웠던 선장은 내 하나님께 기도하라, 하나님이 혹시 우리를 구원해 주지 알겠냐 하면서 기도를 요나에게 부탁하고 요청했는데요. 아마 제자들도 예수님이 자기들을 위해 하나님께 기도해 주시기를 기대했을 것입니다. 예수님 일어나셔서 우리를 위해 간절히 기도 좀 해주십시오. 이대로 있다가는 우리 다 죽겠습니다. 하지만 잠에서 깨신 예수님은 그들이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놀라운 일을 하시죠. 39절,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 지더라. 마가복음 1장 25절을 보면 가버나움 회당에 있던 귀신 들린 사람을 예수님이 꾸짖으시고 또 그를 향해서 잠잠하라 그렇게 말씀하신 장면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말씀 한마디로 일찍이 더러운 귀신을 잠잠하게 하시고 내쫓으셨던 예수님께서 동일한 말씀으로 이번에는 무섭게 부는 바람과 파도를 단번에 잔잔하게 하시고 또 고요하게 만드셨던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서 특별히 시편에서 바람을 꾸짖고 잔잔하게 만드는 것은 오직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일로 종종 묘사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시편 104편에서는 주께서 꾸짖으시니 물은 도망하며 라고 말씀하고요. 시편 107편에서는 이에 그들이 그들의 고통 때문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이 앞부분을 보면은 바다에 배에 탄 자들이 그 바다 파도 때문에 고통당하는 그런 장면이 나온대요. 그 상황에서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가 그들의 고통에서 그들을 인도하여 내시고 광풍을 고요하게 하사 물결도 잔잔하게 하시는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처럼 물을 꾸짖어 잔잔하게 잠잠하게 만드는 일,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바로 그 일을 예수님께서 하셨다는 것은 예수님이 곧 온 우주 만물의 창조주시요 모든 자연 만물을 다스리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분명히 가르쳐주고 계신 것입니다. 제자들은 주무시는 예수님을 깨우면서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그렇게 원망과 책망조로 말했지만, 그러나 그들이 그 당시에는 아직 알지 못하고 있었던 것이 하나 있는데요. 그것은 예수님께서 당신의 인성을 따라서는 피곤하여 곤히 주무실지라도 신성을 따라서는 결코 졸지도 않으시고 주무시지도 않으시고 그들을 언제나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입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 바람을 꾸짖어 잔잔케 하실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이신 분이 그 어느 누구보다도 마땅히 섬김을 받으셔야 하는 그분이 놀랍게도 우리를 섬겨주시기 위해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 되어 이 땅에 오셨고, 우리를 돌봐주시기 위해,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십자가 위에서 내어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을 아직 제자들은 모르고 있었던 것이에요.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전까지는 제자들에게 아직 그와 같은 믿음이 없었기에 그들이 바람과 파도를 보고 겁을 내며 무서워했던 것은 어떻게 보면 너무나도 당연한 일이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만, 오늘 우리 신약의 성도들은 감사하게도 그 당시 제자들에게 없었던 그 믿음이 더욱더 온전하고 성숙한 믿음, 장성한 믿음이 있는 사람들이죠.
우리는 언제 어떤 상황 속에서도 예수님이 우리를 돌봐주신다는 사실을 옛날 제자들보다 훨씬 더 분명히 알고 또 믿고 신뢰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를 돌보시기 위해, 우리를 섬기시기 위해 당신의 가장 귀한 목숨까지도 이미 아낌없이 내어주셨는데 예수님께서 더 이상 무엇을 아까워하시겠습니까? 일찍이 배 안에서 깊이 주무시는 중에도 제자들과 함께 계심으로써, 그리고 곧 깨어 바다를 꾸짖으심으로써 그들을 돌봐주셨는데, 이제는 우리를 위해 죽으셨을 뿐만 아니라 부활 승천하시고 성령을 보내주심으로써 우리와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 하시는 예수님께서, 또 지금 이 시간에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 늘 기도해 주시는 예수님께서, 그리고 눈의 눈동자와 같이 우리를 언제나 지켜 보호해 주시고 말씀과 성령으로 우리를 다스리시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어찌 돌봐주시지 않겠습니까? 당연히 돌봐주시죠. 바람과 바다를 꾸짖어 잠잠케 하셨던 예수님의 놀라운 능력, 신적인 능력을 자기들 바로 눈앞에서 경험했던 제자들은 방금 전 큰 광풍과 파도에 죽을 뻔했던 때보다 더 크게 두려워하고 심히 두려워하며 도대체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그렇게 서로 말했습니다만, 오늘 저와 여러분은 그가 누구신지 너무나도 분명히 아는 자들입니다. 예수님이 누구십니까? 누구시길래 바람과 바다도 예수님께 순종합니까? 마가복음 1장 1절 말씀과 같이 예수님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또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서는 베드로가 처음으로 마가복음 8장에서 예수님께 대한 신앙 고백을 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니이다. 마가복음 14장에서는 예수님을 신문하는 대제사장이 네가 찬송받을 이의 아들 그리스도냐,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냐라고 질문하자 예수님께서 내가 그니라. 인자가 권능자의 우편에 앉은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마가복음 15장에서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장면을 옆에서 다 지켜보았던 백부장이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라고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요 그리스도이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도 배울 수 있었던 것처럼 예수님은 참 하나님이신 동시에 참 사람이십니다. 또한 예수님은 우리의 영원한 왕이요 제사장이요 선지자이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섬겨주시기 위해, 돌봐주시기 위해, 구원해 주시기 위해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내어주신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시요 우리의 주님이십니다. 바로 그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에게, 저와 여러분에게, 그리고 우리 교회에게 예수님께서 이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를 따르라. 그리고 내가 너희를 이미 섬겼으니, 목숨 내주기까지 섬겼으니 너희도 이제는 서로서로 섬기라 말씀하십니다. 올 한 해 우리 교회의 목표가 바로 그와 같은 예수님의 명령에 더욱더 온전히 순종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기에 우리가 따라야 하는지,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이 구체적으로 어떤 것인지, 또 우리가 서로 섬긴다는 것이 뭘 어떻게 하라는 것인지, 우리는 작년에 이어 올해에도 마가복음 말씀을 매주일 계속 살펴보는 가운데 좀 더 깊이 배울 수 있을 것입니다만, 그러나 단순히 머리로만, 지식적으로만 배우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성령 안에서 근본적으로 변화되고 우리의 인격과 성품이, 우리의 말과 행실이 예수님을 점점 더 닮아가며, 또 우리의 손과 발이 다른 사람들을 섬기기 위해 실제로 부지런히 움직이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주님 안에서 우리 각자 개인적으로 또 교회적으로 모두가 다 강건하고 순탄한 한 해가 되기를 정말 간절히 바랍니다만, 그러나 혹 우리가 타고 있는 배에 큰 광풍이 일어나고 물결이 배에 부딪혀 당장 가라앉을 것만 같은 그런 위기 상황을 만난다 할지라도, 예수님이 주무시고 계시는 것처럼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주고 주시지 않는 것처럼 그렇게 느껴진다 할지라도, 실제로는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굳게 믿고 신뢰하는 가운데, 또한 자기 목숨을 내주시기까지 우리를 이미 섬기시고 돌봐주신 예수님의 그 십자가 사랑 깊이 묵상하는 가운데 더욱더 담대히 예수님을 따르며 더욱더 겸손히 서로를 섬기는 그런 복된 한 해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말씀하셨을 뿐만 아니라 그 말씀하신 대로 정말 십자가에 못 박혀 우리를 위해 귀한 몸을 찢으시고 또 피 흘려 죽어주신 예수님의 그 놀라운 사랑, 십자가의 사랑 다시 한번 깊이 묵상하면서 이 시간 다 같이 우리 믿음으로 성찬 예식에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